안녕하십니까. 덕진도광 스님입니다. 오늘은 식사하실 때 공양 발원문, 또 식사 후에 발원문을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공양 발원문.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알의 곡식에도 만민의 노고가 담겨 있습니다. 이 음식으로 주림을 달래고 몸과 마음을 바로하여 사회대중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. 마하반야 바라밀, 마하반야 바라밀, 마하반야 바라밀. 다음은 식사 후에 한 발원문입니다. 이르는 곳마다 부처님 도량이 되고 베푼이와 수고하신 모든 이들의 보살도를 닦아 다 함께 성불하여지이다. 나무석가모니불, 나무석가모니불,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.